최근에 블루아카이브 공지 하나가 올라왔습니다. 김용화 씨의 공지예요. 이번에 틴 버전으로 분리를 한다고 합니다. 현재 블루아카이브의 연령 등급을 상향시키고 수정된 일러스트가 들어간 틴 버전을 새로 낸다는 거예요. 그렇게 분리하는 이유가 뭐냐? 게임물관리위원회에서 권고를 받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문제가 된 일러스트를 수정하면 되지만 또 이런 일이 반복될 수 있기 때문에 아예 등급을 상향시키고 새로운 틴 버전을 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왜 일어났는가 라고 봤는데 민원글을 찾아냈습니다. 여러분이 보고 계신 거는 그 민원에 대한 게임물관리위원회의 응답이라고 해요. 누군가 블루아카이브의 연령 등급이 잘못된 거 아니냐 그렇게 문의를 했고, 게임물관리위원회에서 검토한 결과 캐릭터들의 노출도 및 다양한 요소를 검토했고 선정성과 관련해서 등급 상향 요소가 확인되었다. 그래서 사후 절차 진행 중이다 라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 민원을 넣은 게 블루아카이브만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검열 해제가 사라져버린 소녀전선에도 민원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소녀전선도 연령 등급 상향 요소가 있다는 것이 확인되었다고 해요. 게임물관리위원회는요, 공무원들이겠죠. 그리고 우리나라 공무원 시스템은 민원이 들어오면 그것을 해결해야만 합니다. 그 시스템 자체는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그런데 문제는 이번 민원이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특정 성별이 많이 즐기는 컨텐츠에 대한 감정이 섞인 민원이었다는 게 거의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생각이 난 게 중국이에요. 현재 중국의 소녀전선은 중상 일러스트가 삭제되어 있습니다. 들어가지 않았어요. 왜 이런 일이 발생했냐? 자, 중국에도 게임 팬덤이 있겠죠. 근데 어떤 팬덤이 검열빔을 맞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검열당한 팬덤의 그 사람들이 다른 게임은 왜 냅두냐 해서 또 문의를 넣어서 또 검열을 맞고, 그래서 또 검열받은 사람들이 또 문의를 넣어서 다른 게임 또 검열받고, 그리고 공산당이잖아요. 그래서 모든 <laughs> 게임을 다 한꺼번에 검열시켜서 그런 중상 같은 요소들이 다 사라졌다고 합니다. 정말 우려가 됩니다. 민원 시스템 자체는요, 저는 잘못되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문제는 이거를 악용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블루아카이브의 팬덤이 좀 큰 게 아니죠. 저번에 석호 행사에서도 그 팬덤이 증명됐죠. 엄청난 규모의 사람들이 블루아카이브 공식 부스를 방문했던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유저가 많은 만큼 검열된 일러스트를 봐야 하는 사람들도 엄청 많겠죠. 과연 이 사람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이 민원은요, 대검열 시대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아까 앞에서 얘기했잖아요. 특정 성별이 많이 즐기는 컨텐츠에 대한 감정 섞인 민원이었다. 그러면 그에 대한 보복은 그 반대 성별로 향하게 되겠죠. 과연 이것이 정상적인 모습일까요? 이건 비정상입니다. 분명히 말하는데 비정상이에요. 물론 지나치게 성정적인 요소가 있다고 하면은 검열을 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블루아카이브가 미성년자들이 보면은 망가질 정도의 노출도를 제공하고 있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망가뜨리는 정보는요, 음지에 있습니다. 정부의 손이 닿지 않는 곳, 어른들이 막을 수가 없는 곳, 그런 곳이야말로 사람을 망가뜨릴 수도 있는 정보가 있습니다. 저는 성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쪽 마음에서는 어? 나는 해당이 되는 게 없네. 나랑은 아무 상관이 없네. 이런 마음도 있습니다. 그리고 소녀전선에 관해서는 한국지사 설립하고 성인 버전 나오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았잖아요. 차라리 이번 기회로 소녀전선 성인 버전 나오고 모든 일러스트들이 다 복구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저한테 해당되지 않는 사항이라고 하더라도 이런 비정상적인 문의로 인해서 생겨날 부작용을 생각하면 정말 우려스럽습니다. 이거랑 비슷한 사례로는 예전에 주전자닷컴 때가 생각이 나네요. 단지 들어온 문의를 처리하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수많은 프로그래밍 꿈나무들이 타격을 받았잖아요. 근데 이게 해결이 가능했던 이유는요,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인재를 육성한다는 정부의 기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아이티 인재를 길러낸다는 명분이 있었기 때문에 쉽게 해결할 수 있었던 일이에요. 하지만 이걸로 인해서 대검열 시대가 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일이 왜 일어났는지 생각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불바다가 돼버릴 것 같아서 그래요. 우리나라에서 현재 쓸데없이 비정상적으로 가장 뜨거운 화두를 다룰 수 있는 배짱도 없습니다. 확실한 거는 이번 블루아카이브나 소녀전선 그리고 다른 게임들에 대한 민원이 처음이자 마지막이 아닐 겁니다. 다른 게임들에도 또 민원이 들어갈 거고 아마도 이 문제에 관해서는 수준은 다르지만 형태나 형식은 중국을 똑같이 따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진짜 씁쓸하고 안타깝고 이루어지지 말았어야 할 일이었습니다.